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3절 말씀부터 9절 말씀까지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clears throat> 이 베드로 전후서는 당시 극심한 박해 속에 살아가는 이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그 본도나 갈라디아나 갑바도기아, 비두니아 이런 곳에 흩어져 있는 기독교 신자들에게 보낸 서신서입니다. 그 수신자들은 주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지금 죽음에 이르는 박해 속에서 예수를 믿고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 네로 황제의 통치 시대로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크게 달했을 때였습니다. 로마 제국의 그 기독교에 대한 박해는 아주 조직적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부도덕한 무리들이라든지 무정부주의자들이라든지 혹은 반정부주의자로 근거 없는 악평을 하면서 박해를 했습니다. 인권이 유린당하는 생존 우위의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성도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전후서를 소망의 편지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이 시험을 당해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광의 구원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영광에 이르는 믿음은 시련 혹은 연단이라고 하는 고난과 환난의 용광로를 통과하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베드로는 믿음의 시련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을 위한 시련, 믿음 때문에 받는 시련, 믿음 때문에 오는 그런 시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가지는 구원이라고 하는 참으로 엄청난 생명의 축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9절에 보면 믿음의 결국 곧 영원 구원 받음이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이 이 구원 얻은 믿음을 주신 성도들에게 그 믿음을 연단하고 다듬는 시련도 있다고 했습니다. 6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라고 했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시험을 믿음의 시련이라고 했습니다. 당시 소아시아에 흩어진 성도들을 나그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받고 나그네들이 여러 가지 시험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시험을 베드로전서 3장 14절에는 의를 위한 고난이라고 그렇게 표현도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 종류의 기독교 박해를 의미했다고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은 그 믿음의 시련을 통과한 사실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만나는 수많은 그 실패라든지 고난, 환난은 결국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는 그런 용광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순금이 되어 나오기 위해서 뜨거운 용광로에서 모든 불순물을 다 태워버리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우리 성도가 만나는 그 모든 많은 시험들 중 몇 가지만 생각해 본다면, 먼저 육신의 질병을 만나는 시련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원래 사람들에게 오는 여러 질병들은 사실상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범죄하여 마귀 사탄의 말에 속아서 마귀 사탄을 따르던 그런 범죄한 이후에 받은 죽음의 심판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만나는 질병들은 참으로 너무나 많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병고로 인하여 고난을 당합니다. 세상에 <clears throat> 이 인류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질병들은 수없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러한 질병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을 체험하기도 하고 육체적 고통 속에서 자기 죄를 회개하는 그런 은총도 있게 되고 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인생길을 가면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내세 소망을 갖게 되는 유익을 얻기도 합니다. 아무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러한 질병의 시험도 결국 신앙의 유익을 주는 시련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욥은 죽음에 이르는 질병의 고통 속에서 욥기 19장 26절에 보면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고 내세의 소망을 토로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만나는 시험 가운데는 죽음을 만나는 그런 슬픔의 시련도 있습니다. 뜻밖의 사랑하는 이가 죽어서 큰 슬픔을 만나게 됩니다. 자식이나 아내나 남편, 부모, 형제 아니면 친구의 죽음은 참으로 우리에게 슬픈 일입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성도들은 사람의 생명을 주장하는 주권자는 하나님뿐이시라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영원한 내세 천국을 알기 때문에 소망 중에 위로를 받게 됩니다. 잠언서 14장 32절에 의인들은 죽음에도 소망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을 때 더욱 충성스럽게 살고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다는 각오도 이러한 시험을 통해서 갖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고 하는 재회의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가장 민감한 부분이지요. 재물을 잃는 아픔의 시련도 있습니다. 사업에 실패도 하고 사기도 당하고 강도나 도둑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성도들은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인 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재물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인 줄 깨닫게 됩니다. 재물을 사용하는 그 내용과 의미도 알게 됩니다. 복음 전도를 위하여 여러 가지 사역에 동참할 마음도 갖게 되기도 하고 또 서원도 합니다. 제가 목회하는 중에 어느 성도가 고질병을 앓던 성도가 예수 믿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전도했어요. 백방으로 병을 낫으려고 안 해본 일이 없이 다 해봤어요. 예, 그런데 저를 만난 후에 병을 고치고 또 소원하는 딸도 낳고 그렇게 은혜를 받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돈에 대해서 좀 애착을 가지고 있고 인색하기 때문에 헌금 생활을 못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한 번은 집에 도둑이 들어와서 그 금반지, 목걸이 뭐 이런 폐물을 모두 다 가져가 버렸어요. <laughs> 모두 다 가져가 버렸어요.
<laughs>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통해서 그 성도가 십일조를 시작했습니다. <laughs> 집에 있는 폐물을 다 도둑맞고 나서야. 근데 저한테 무슨 고백을 하느냐면, 제가 그동안 십일조 안 낸 것을 다 가져가, 도둑놈이 다 십일조 안 낸 거 <laughs> 도둑놈이 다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조 시작했다고, 헌금 시작했다고. <laughs> 아마 그 사건이 없었으면 지금 나이가 꽤 많이 먹었더라고요. 지금 권사도 되고 나이가 70대인데 지금까지 십일조 생활 못할 사람이야. 아주 지독한 돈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저거한 사람인데, 근데 그 후로 <laughs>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통해서 신앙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교인이지만 깨닫게 하지. 이거 십일조 못 낸 거 다 가져갔다. 십일조 못 낸 거 다 가져갔다. 사업 실패나 도난이나 화재 같은 재난이나 혹은 사기를 당해서 아파하고 속상해하고 분해하는 그런 성도들을 종종 봅니다. 그럴 때 우리 성도들은 욥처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라고 하는 정말로 적신으로 왔으니 적신으로 돌아간다 하는 그런 적신신앙을 고백하는 신앙성숙의 은총을 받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성도들은 물질의 축복을 다시 받게 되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예측하지 못한 여러 가지 시험, 여러 가지 재앙을 통한 그런 시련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이런 일들로 인해서 더욱 기도하게 되고 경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더욱 사모하게 됩니다. 지금 세계 도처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상 징후들, 지진이나 화산 폭발이나 여러 가지 테러 사건 등 이런 것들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 징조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렇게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만나는 여러 가지 시험을 곧 시련을 겪는다고 했습니다. 믿음의 시련이라고 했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시험도 여러 가지인데 시험은 여러 가지인데 근심은 잠깐이라고 했습니다. 근심하다가 크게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환난은 믿음의 시련입니다. 이런 믿음의 시련을 통하여 더욱 확고부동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고 했습니다. 시련을 통하여 진실한 믿음을 갖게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위선적이고 외식적인 불순물들이 정화됩니다. 마치 제련소의 용광로 속에서 불순물이 다 타버리고 녹아버리고 순금이 나오는 것 같은 것입니다. 믿음의 시련을 통하여 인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로 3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련을 통해서 참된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로마서 5장 3절로 4절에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모든 시련은 결국 이 세상이나 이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따라가지 않고 주님만 사랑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온갖 시련을 겪는 중에 그 시련을 이기게 하시는 그런 분이 예수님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결국 예수의 사랑이 우리가 겪는 모든 시련들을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수많은 시련을 통하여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심을 새롭게 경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약속과 성취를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성경대로 된다는 사실은 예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그 약속의 성취는 우리에게 축복이 됩니다. 그때 믿음이 생기고 기쁨이 오는 것입니다. 6절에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라고 했습니다. 8절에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는다고 했습니다. 이 시련이 우리가 만날 때는 아프고 고통스럽고 힘드는데 결국은 우리 성도에게는 연단이라고. 그것을 통해서 더 참된 믿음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이 오늘 바울 사도의 위로의 말씀입니다. 스코틀랜드의 던데라고 하는 성도가 40년 동안 집안에 누워 지내는 척추 환자였습니다. 마귀가 그녀에게 와서 시험했습니다. 네가 예수를 믿음으로 이렇게 되었구나. 생각해 보면 이 마귀가 얼마나 별의별 부정적인 생각을 가져다 주었겠습니까? 누워서 40년 동안 살고 있는 척추 환자에게 별의별 아마 시험을 다 했으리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녀는 마귀에게 대답하기를, 그 간증에 보면 그 마귀에게 대답하기를 갈보리에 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라. 그가 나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다. 그것은 그분이 나를 사랑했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성도에게 시험은 믿음의 시련이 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부터 새로운 전쟁이 시작됩니다. <clears throat> 그것은 사실상 믿음의 시련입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시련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도둑놈이 말이죠. 보물이 있는 집 있잖아요. 보화가 있는 집. 그거 잘합니다, 도둑놈들이. 예, 끊임없이 그 보화를 도둑질하기 위해서 방법을 캐내고 끊임없이 그 도둑질 하려고 합니다. 어느 책인가 보니까 정말로 도둑이 못 뚫는 금고가 있을까? 근데 우리 성도들이 믿음이라고는 이 보화를 가지고 갖는 순간부터 그냥 도둑놈들이 그냥 불 켜고 도둑질에 가려고 해요. 근데 우리 성도들이 주일 지키는 거 하나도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는데, 여기 그 시험이라는 페이라스모스라고는 단어를 보면은요, 우리 신앙을 흔들어 보는 환난을 의미합니다. 그 환난은 참으로 여러 가지입니다. 보이는 것도 있고 보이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한 환난이 우리에게 항상 있는 것은 아니고 반드시 지나가는 때가 있습니다. 이 환난들은 알고 보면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결국 우리에게 구원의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예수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예수를 더 사랑하게 하고 예수를 보지 못하고도 본 것처럼 믿는 믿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연단을 통과하며 그 믿음은 성장하는 것입니다. 연단된 믿음으로 이제 흔들리지 아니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오히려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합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일을 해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망의 골짜기를 통행하는 자들입니다. 참으로 시험 많은 세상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늘의 기업을 약속받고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는 자들입니다. 허다한 시련 속에서 기뻐하는 믿음, 예수를 더욱 사랑하는 믿음, 예수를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을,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시련을 통하여 주어진 받는 또 축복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믿음의 시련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시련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더욱 큰 소망으로 날마다 새로워지고 더욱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어려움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하라는 뜻이고, 그 가까이 하라는 말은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으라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러한 믿음의 시련이라, 믿음의 시련이 있다. 그렇게 베드로 사도는 오늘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으로, 소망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오고 또 하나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세를 살아가면서 소망 중에 항상 승리의 걸음을 걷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악하고 너무도 많은 시험을 <clears throat> 환난을 이렇게 통과해야만이 살아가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러한 환난이 오히려 <clears throat> 믿음의 연단이라고 사도 바울은 그런 연단된 믿음으로 흔들리지 아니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그런 신앙으로 살아간다고 이렇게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가족들이 언제나 절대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약속, 구원의 약속 붙들고 그래서 소망 중에 오늘 승리의 걸음을 걷는 복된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말로, 생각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하나님을 의심하는 불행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은총 입혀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